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창세기 강해 열일곱 번째 꼭지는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상반절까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부르는 것이 그 생물의 이름이 되었다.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한, 한 십몇 년, 십몇 년 이전인 것 같아요. 누가 시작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동안 한국을 가리켜서 헬조선이라고 부르는 게 유행이었어요. 젊은이들 사이 헬조선, 헬조선. 그리고 소위 페미니스트라고 불, 자칭 페미니스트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한국 남자를 비하해서 한남, 한남 그랬죠. 저는 처음에 한남이라는 말을 듣고 한남동에서 사는 사람을 가리키나? 그런 <laughs> 생각을 했댔어요. 한국 남자. 그 페미니스트들이 한남이라고 부를 때는요, 그 뭐 찌질한 남자, 키도 작고, 에, 그런, 그런 비하하는 의미로 한남이라고 부르, 불렀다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본문을 대하면서 젊은이들이 한국을 헬조선이라고 부르더니 이제 그들이 세월에 가고 그들이 이 땅의 이제 주역이 되어 가는 타이밍이 오고 나니까 그들 앞에 그야말로 어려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겁니다. 현재 이재명 정권에서 막 부채 일으키는 것을 겁내하질 않잖아요. 부채 늘겠죠. 국가 부채 늘 겁니다. 지방정부도 늘 겁니다.
어, 전라도에 있는 어느 군에서는 뭐 그, 그 재정 자립도가 이십 퍼센트 될까 말까 한데, 어, 무슨 이번에 뭐 몇만 원씩 나눠주는 거 있잖아요. 그걸 오십만 원씩 주겠다고 하는 그런 군도 있더라고요. 어, 제가 그걸 보면서 저 사람들 어떡하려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대달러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 정도라고 그럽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요, 이제 국내 물가 오를 수밖에 없죠. 우리나라는 식량을 칠십오 퍼센트 정도는 외국의 수입에 의존하잖아요. 그 달러로 다 사와야 되니까 이제 뭐 라면값, 빵값 다 올라갈 겁니다. 안 오를 수가 없어요. 이건 네. 헬조선, 헬조선 하더니 한국의 지옥 같은 시간이 펼쳐지는 건가 해서 섬뜩합니다. 여러분, 그 페미니스트, 그 좌파죠. 페미니스트들이 한국 남자 한남, 한남, 한남 그러더니요. 한국 남자들이 외국 여성이랑 얼마나 많이 결혼을 했습니까? 요즘에 젊은, 그래서 뭐 선 넘은 커플 그런 방송 프로그램까지 생겼잖아요. 한국 남자를 찾는 외국 여성들이 아주 많아졌다고 그러잖아요. 뭐 일본에서는 한국 남자랑 결혼하겠다는 사람이 뭐 수십만 명이래요. 이야, 정말 참. 그러니 한남 한남 부르던 여자들 한국 남자랑 결혼할 찬스가 있겠습니까? 점점 줄어들겠죠. 그러면 뭐 한국 남자들이요, 자꾸만 뭐 베트남 여자랑 결혼하고 결혼이 늦어져서 한남 한남 그러면서 너 돈도 없지 뭐, 뭐 이러면서 결혼 안 했다고 그러니까 결국 베트남 여성, 뭐 캄보디아 여성 이렇게 결혼들 하잖아요. 그럼 이제 자기네들이 나중에 나이가 먹어요. 그러면 누구랑 결혼할까요? <laughs> 뭐 동남아 남자들이나 뭐 중국 사람들하고 결혼하겠죠. 좀 그렇게 봅니다. 네, 좀 그렇게 봐요. 아니면 안 하고, 안, 안 하고 살든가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네가 부르는 대로 그 대상의 캐릭터가 만들어지리라. 그걸 가리켜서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그러잖아요. 피그말리온이라는 조각가가 그 대리석으로 그 여성을 조각해 놓고 너무 이쁘다고 이쁘다고 그랬더니 그게 정말 이쁜 여자로 변했다.
그래서 어, 내가 대상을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 가지고 대상이 나의 생각이나 부름에 따라 영향을 받는다. 그걸 가리켜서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그러잖아요. 또 교육에서 말하는 로젠탈 효과라는 게 있죠. 어, 로젠탈이라는 교수가 초등학생들에게 어, 너는 아이큐가 높아. 아이큐가 높지 않은 학생들한테도 넌 아이큐가 높아. 그러니까 공부를 잘할 거야. 그랬더니 사실 아이큐가 높지 않은 학생이었는데 공부를 잘하게 되더래요. 공부를 잘하더래요. 그러면서 실제로 아이큐가 향상되더라는 겁니다. 저는 초대교회의 첫 번째 남자 신자였잖아요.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 천구백구십 년경에 말에 초대교회 망할 거야, 초대교회 망할 거야, 이걸 입에다 달고 사는, 어, 임직자들이 있었어요. 그랬더니 초대교회가 정말, 어, 굉장히 어렵잖아요, 지금요. 초대교회가 천구백팔십 년대 말경에 한 사백오십 명 출석했어요. 중고등부가 백오십, 백오십여 명 됐고요. 근데 맨날 초대교회 망해, 초대교회 망, 망해, 그래. 그런, 그러더니 나중에 이런 어려운 일을 야기했죠. 그리고 나서는 그때에 초대교회처럼 되는 게 소원이었던 교회가 하나 있었어요. 그 교회가 뭐 한 오십여 명 뭐 이렇게 모이는 교회였다 그래요. 그래서 나중에 저 오륜 아파트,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 그래서 오륜 그 그쪽으로 들어가면서 교회 이름을 오륜 교회라고 바꿨어요. 그 상가로 이사 가면서요. 그 지금 오륜 교회 다니는 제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거기 뭐 교인이 칠만 명 정도래요. 그 이름대로요. 정말, 예. 여러분, 여러분 자신에게, 여러분이, 여러분이 남편에게, 여러분의 자식들에게 뭐라고 부르십니까?
우리나라의 그 교역자들, 목사님들의 사모님들의 제가 이렇게 보니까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설교가 끝나고 나면 다 비판들을 해요. 그 비판하는 이유는 하나겠죠. 더 좋은 설교를 하라고 비평하는 거죠. 그 목사들이 자꾸만 주눅이 들어요. 목사님들이. 그래서 나중에 설교를 못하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참 슬픈 일이에요. 왜 그렇게 비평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상한 풍조예요. 정말 이상한 풍조입니다. 여러분, 자식들한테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요. 한 가지 무엇인가 고치기 원하는 걸 있어서 이야기할 때는요. 그 전에 어떤 단점이죠. 그러려고 그러면은 장점 열 가지, 스무 가지는 다 칭찬해주고 나서 아, 근데 요거는 조금 좀 고쳐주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은요, 그 사람이 막 기분이 좋을 때 그런 얘기를 해주면은 막 그 마음이 기분이 좋고 그러니까 그거 수용해가지고 고쳐요. 근데 계속 그냥 예, 입만 열면은 이것도 틀렸고 저것도 틀렸고 막 비판을 해대면은 나중에 주눅 들어서 설교도 제대로 안 되고요. 교회도 나중에는 예, 어려워지죠. 이게 피그말리온 효과, 로젠탈 효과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부르는 그 이름이, 그 대상이 무엇이라고 부르든 그 이름이 되리라. 그 캐릭터가 된다는 뜻이죠. 이제 앞으로 한국은요, 미국과 더불어서 세계의 강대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럼 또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국뽕, 국뽕 그래요. <laughs> 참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한국이 망한다고 그래야지 그게 뭐 똑똑한 척하는 건 줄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국은요, 잘 될 겁니다. 지금 정신머리가 빠진, 네. 아, 나 한국을 위해서 일해야지. 왜 정치인들이 왜 중국을 위해서 일합니까? 정신이 나갔잖아요. 여러분, 아담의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그 이름이 되었다는 말씀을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국은 잘 될 거야. 여러분의 자녀들도 잘 된다. 너 멋지다. 훌륭하다. 내 남편 그렇게 칭찬하고요. 아내도 칭찬하고요. 아내는 이쁘다, 이쁘다 그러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은 부인을 그렇게 구박을 해요. 이게, 이게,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됩니다. 칭찬해야 돼요. 높여줘야 됩니다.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한남, 한남 하던 사람들 지금 결혼 대상자 없을 거예요. 누가 그런 여자랑 결혼합니까? <laughs> 참나 어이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교회를 자랑하세요. 복음을 자랑하세요. 여러분, 저는 신학교 교수들 중에서 복음 자랑하고 기독교 자랑하는 사람 별로 못 봤어요. 그냥 자기 비판만 해요. 참 답답한 사람들이죠. 잊지 마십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시간을 가져다, 시간을 가져다 주, 주세요. 여러분이 그 시간을 무엇이라고 부르든지 간에 그 시간이 여러분의 인생이 되고 여러분의 삶이 되고 여러분의 후손의 운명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그 생명을 아름답다 말하며 하나님과 하나님을 기뻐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